지난주 설교를 들으시고 반응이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남편들은 목사님 설교가 아주 좋았습니다. Very good입니다. 그랬는데 아내들은 That's too bad. 설교 잘못했습니다. 잘못된 설교했습니다. 반응이 그랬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똑같은 설교를 해도 듣는 사람마다 다르게 듣습니다. 자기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설교를 들으신 남편들은 술, 담배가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문제라고 하니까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죄의식도 좀 내려놓고 이제부터는 속 편하게 담배도 피고 술도 마셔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 설교가 좋았습니다. 이런 반응이었었습니다. 아내들은 가뜩이나 남편이 술, 담배 문제 때문에 속상하고 피곤한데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해내니까 남편들에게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설교는 목사님 완전히 잘못된 설교입니다. 그 설교는. 여러분들 설교를 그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였다고 하면 정말 완전히 잘못 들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남편들은 술, 담배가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문제라니 이제부터 편하게 마시고 마음껏 피워도 되겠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구원과는 상관이 없으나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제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들을 때 그런 것들은 듣지 않고 자기가 그냥 유리한 것만 다 듣는 겁니다. 더욱이 교회에서 집사, 안수집사, 장로라는 직분을 받은 사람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된다 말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설교를 들은 남편들은 이제부터는 내가 신앙인으로서 직분자로서 다른 사람에게 덕이 되기 위해서 좀 더 자제하고 조심하고 언젠가는 내 힘으로는 끊을 수 없지만 성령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끊을 수 있다고 하니 내가 언젠가는 끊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설교를 들으셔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술, 담배를 하는 남편을 둔 아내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술, 담배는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문제구나. 그렇다면 술, 담배 하는 이 남편을 내가 너무 다구치는 것이 이게 별로 바람직한 것이 아니구나. 내 남편 마음에 상하지 아니하도록 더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술, 담배 하면서 그 죄책감을 가지면서 그래도 주일마다 이렇게 예배 드리는 이 남편이 얼마나 고마운가 감사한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남편에게 더 잘하고 남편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설교를 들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 설교는 목사님 완전히 잘못된 설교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잘못됐다라는 평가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내 생각, 내 기분, 내 판단하고 다르기 때문에 잘못된 설교라고 여러분들 평가하시는 것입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주는 금식에 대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을 살펴보다가 그 적용이 술, 담배에 이르는 설교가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물었습니다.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금식이라는 이 율법, 조상들이 가르쳐주는 이 전통을 잘 준수해야 하는 것이, 그것이 바른 신앙생활 아닙니까? 우리와 바리새인 제자들은 다 이렇게 금식하는데 왜 선생님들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고 매일 먹고 마시고 잔치집에나 쫓아다니는 겁니까? 이게 지금 제대로 된 신앙입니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런 율법적인 신앙이 아니라 믿음으로, 복음으로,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이다. 그렇다고 율법을 무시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은혜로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은 성령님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금식에 관한 논쟁이 있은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자, 그리고 이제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그 저쪽 편에 가서 전도 여행을 쭉 가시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배를 타고 돌아오셨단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신다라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갈릴리 해변가에 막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대대적인 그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 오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이렇게 좋았습니다. 이때가 시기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신 지 2년 말쯤 되었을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다라는 소식을 들은 회당장 야이로가 한 걸음에 달려갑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죽어가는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40절, 41절, 42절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 세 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인데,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마태복음은 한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회당장이라는 것은, 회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교육하고 가르치는 그런 학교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 회당장이라는 것은 그 회당의 가장 우두머리가 되는 사람을 회당장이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회당에 존경받는 나이 많은 원로 같은 사람들도 회당장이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마태가 야이로를 한 관리라고 기록한 것을 보면 이 야이로가 가버나움 그 회당의 그 존경받는 어르신, 유력한 인물이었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가버나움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의 한 백부장이 지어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공생애 2년 말인데 예수님의 공생애 2년 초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이 백부장이, 가버나움에 주둔하고 있던 이 백부장이 자신의 그 병든 종을 고쳐보려고 백방으로 알아봐도 고쳐지지 못했는데 예수님이라면 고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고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보냅니다. 자신이 직접 이방인이니까 예수님께 나가기는 엄두가 나지 아니하니까 가깝게 지내던 그 가버나움의 장로들에게 부탁을 해서 좀 가서 예수님에게 말씀 좀 잘해 주십시오. 장로들이 흔쾌히 백부장의 부탁을 받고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찾아와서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예수님, 이 백부장의 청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백부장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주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쩌면 이 회당은 그 백부장이 지어준 회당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백부장을 위해서 그때 나섰던 사람이 야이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야이로가 예수님을 만난 곳이 바닷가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닷가에 가서 예수님이 내리니까 바닷가에 달려가서 그 해변가에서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우리 집에 오셔서 제 죽어가는 딸을 살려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는가? 5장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마가복음 5장 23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를. 누가복음에는 야이로가 예수님 우리 집에 오셔서 죽어가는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는 더 자세하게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내 딸이 지금 죽어가니 제 집에 오셔서 내 딸의 딸 위에 손을 얹어서 구원을 받도록 치료할 수 있도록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부탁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오셔서 내 죽어가는 딸을 고쳐주십시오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부탁하는 사람 쪽에서 내 딸을 살려내는 방법까지 예수님에게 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오셔서 내 죽어가는 딸의 몸 위에 손을 얹어서 그래서 살려주십시오라고 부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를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면 어쩌면 예수님을 기분 나쁘게 하는, 예수님에게 무례한 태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적절한 말을 잘해야 되는데 지금 이 순간을 보면 이게 별로 말을 잘한 순간이 아닙니다. 제가 오래전에 20대 시절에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뭔가 하면 설교를 쭉 준비하다 보면 설교를 쉽게 가르치려고 예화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20대 시절에 있었던 생각이 갑자기 나는 겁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줄로 생각이 듭니다. 20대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갑자기 이 몸이 너무 아파서 저는 아파도 이 병원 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그냥 안 가고 막 끙끙 하니까 주변에서 그러지 말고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번 맞으면 금방 낫는다. 왜 안 가냐. 버티다 버티다 안 돼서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간호사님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어떻게 오셨습니까? 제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주사 한 대 맞으러 왔습니다. 그랬습니다. 거기 의사 선생님이 앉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기분 나빠가지고 이 선생님이 우리는 주사 안 놓습니다. 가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럼 막 아파 죽겠는데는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몰랐단 말이에요. 그 나중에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아니 환자가 들어오면 아파서 들어오면 되지 뭐 자기가 뭐 안다고 주사 한 대 맞으러 왔냐 이런 이야기를 하냐는 거예요. 기분 나쁘다 말입니다. 지금 야이로가 예수님께 와서 내 죽어가는 딸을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자기가 뭐라고 예수님 내 죽어가는 딸 위에 손을 얹어서 낫게 해달라고 무슨 방법까지 제안하냐 말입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 쪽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쁠 수 있는 이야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냐? 그런데 전혀 개의치 아니하시고 그래 내가 살려주마 하시면서 야이로를 따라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집에 가게 되는 도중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43절 44절을 보십시오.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혈루라는 말은 피의 유출, 피가 흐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혈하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오늘날로 의학적인 용어를 말하면 자궁에서 출혈을 일으키는 그런 병입니다. 어쩌면 자궁암 말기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여인의 처지가 얼마나 불쌍한지를 우리는 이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면 알아야 합니다. 불치의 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피를 계속해서 멈추지 아니하고 흘리기 때문에 아마 얼굴이 백지장처럼 되었을 것이고 아마 굉장히 말랐을 것입니다. 혈색이 아주 안 좋았었고 매일 이 육체적인 고통을 가지고 얼마를 살았느냐, 12년을 살았습니다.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이 병 때문에 재산도 다 허비했습니다. 병도 낫지 못하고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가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회에서는, 그 마을에서 공동체에서는 추방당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레위기서 15장 25절에서 27절을 보면 여인이 만일 하혈을 하는데 하혈이 그치지 아니하고 계속 하혈하게 되면 그것은 병이다. 그것은 불결한 병이다. 그래서 부정한 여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출이 멈추기 전까지는 부정한 여인이 되기 때문에 그 여인과 손을 잡는 사람들, 그 여인이 건드리는 모든 물건들은 다 부정한 물건이 된다. 그래서 그 여인은 격리시켜야 된다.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된다라고 율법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 되었단 말입니다. 접촉하는 사람, 접촉하는 물건이 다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성전에 가지 못합니다. 교육을 받고 싶어도 회당에 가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모인 데 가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 사람들이 모인 곳에 자기가 가면 그 사람들이 다 부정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인 곳에 갈 수 없다 말입니다. 그런 삶을 몇 년을 살고 있느냐? 12년을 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죄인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런 여인은 격리시키라고 했지 죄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율법을 해석하는 율법학자들이 모여서 왜 도대체 이 여인은 이런 병을 생겼느냐라고 생각했을 때에, 아, 이 여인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병이 걸렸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이 걸린 사람들은 죄인 취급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억울하고 그러나 얼마나 이 여인의 삶이 기구하겠습니까? 장장 12년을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믿음을 갖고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아마 여인이 얼굴을 가리고 군중 속에 들어갔을 겁니다. 큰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애워싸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만날 길이 없다 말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게 뭔가 하면, 그러면 내가 행렬 뒤쪽으로 가서 사람이 조금 뜸한 데로 가서 예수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내가 만져야 되겠다. 그러면 내 병이 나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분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뒤로 걸어갔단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데 성공을 했고, 만지는 순간에, 만졌다가 놓는 순간에 그 유출병들이 다 떠나가는 것을 그 여인이 느끼게 된 것입니다. 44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옷가에 손을 댔다라고 했습니다.
옷가라는 것은 이 원어의 단어를 보면 이 옷의 가를 의미하기도 하고 이 옷가에 달려있는 옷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구약 민수기서 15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을 만들 때에 어떻게 만들라고 그 법까지 이야기해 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속옷과 겉옷이 있는데 속옷은 잠옷같이 통짜로 만들어서 그냥 위에서 쭉 아래로 입는 것이 속옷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겉옷을 입는데 로마 사람들이 입는 토가처럼 사각형 옷을 이렇게 입고 하나를 이렇게 뒤로 걸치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옷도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겉옷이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 사각형 네 군데에다가 옷술을 달아 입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옷술을 달고 이렇게 옷을 그렇게 걸치면 사방 네 군데에 옷술이 이렇게 걸어다니면 이렇게 흔들린단 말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을 걸어가는 그 옷을, 옷가에서 흔들리는 옷을 보면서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계명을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옷술을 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입고 가시는 옷도 옷술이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인이 겉옷을 잡았다고 했는데 겉옷을 잡았다라는 것은 옷가를 잡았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그 흔들리는 옷술을 잡았다라는 이야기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손을 댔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손을 댔다라는 원어를 살펴보면 그냥 슬쩍 댔다라는 게 아니라 그 옷을 꽉 잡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잡았다? 꽉 잡았다가 놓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지나가시는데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병이 낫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대로 살금살금 가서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거기에 바싹 붙어서 예수님의 뒤에 그 옷자락을 한번 꽉 잡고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여인의 믿음의 고백이고 신앙의 표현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무슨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의 옷이 닿기만 하면 병이 낫는 게 아니라 이 여인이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한번 꽉 잡고 놓으면 내 병이 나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낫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옷을 꽉 잡고 놓는 순간에 병이 떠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그 순간에 능력이 나가시는 것을 느꼈단 말입니다. 그래서 뒤를 돌아보면서 누가 내 몸에 손댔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지금 야이로의 집에 죽어가는 딸을 고치기 위해서 그 집에 가는 여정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따라갑니다. 그래 따라가다가 갑자기 예수님이 멈춰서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행정들이 다 멈춰섰을 거 아닙니까?
아니, 저는 안 잡았는데요. 저는 안 잡았는데요. 막 서로 안 잡았다고 하니까 옆에 있던 베드로가 얼마나 답답합니까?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밀치고 있는데 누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겠습니까? 빨리 가시죠. 예수님께서 아니다. 분명히 누군가 잡았다. 누구냐? 그 뒤에 있던 이 여인이 지금 되어져가는 일을 보니까 이게 숨길 수 없게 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나서서 예수님, 사실은 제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초지종을 쭉 털어놓았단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같이 가던 모든 사람들이 멈춰서서 이 여인의 고백을 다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에 생각을 하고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대목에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는가 하면, 아니 예수님은 바빠 죽겠는데 그냥 가시면 되지. 뭐 그 사람을 꼭 찾아내서 그 여인을 꼭 찾아내서 그 이야기를 꼭 들으려고 하느냐. 도대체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실까? 우리가 이것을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모른 척하고 그냥 가셨다고 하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만약에 모른 척하고 가셨다고 하면 이 여인이 병 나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제자들이 알 길이 없습니다. 12 제자들이 알 길이 없습니다. 12 제자들이 알지 못했다고 하면 오늘 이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 이 사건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기록되지 않았으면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수 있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진리의 말씀을 배울 수 없게 된다 말입니다. 그 옆에 지금 야이로가 따라갑니다. 야이로가 회당장인데 구원받기 위하여서는 믿음과 신앙이 생겨야 되는데 그러기 위하여서 이 여인의 이 사건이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큰 이해를 주기 때문에 야이로의 신앙과 믿음에도 굉장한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신가를 가르치는 방법이 두 가지였습니다. 행위를 통해서 가르치기도 하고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위 계시라고도 하고 말씀 계시라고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구원의 신앙을 갖도록, 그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시고 가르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지금 괜히 이 그녀를 찾아내는 게 아니고 그녀로 하여금 고백하고 괜히 간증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또 그녀로 하여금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하게 알게 하기 위하여서 지금 그 바쁜 중에서도 멈춰서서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느냐 하고 지금 그 여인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의 은혜로 병이 나은 다음에 그대로 다 집에 돌아가서 여생을 그렇게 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병 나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병 나은 후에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면서 예수님을 따라 나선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병을 낫게 하실 때 병 고쳐주는 것만이 단순한 목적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병들었던 그 사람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고 그 인식이 곧 예수님을 향한 그 진리에도 구원의 도에 이르게 하는 그런 하나의 방편이 되었단 말입니다. 만일 그녀를 그냥 보냈다고 하면 그녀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비밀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몰래 만져서 병 났다라는 것은 아무도 모르는 비밀입니다. 그 비밀을 간직하고 남은 생애를 살아가면 순간순간 그때 내가 예수님 앞에 나가서 고백을 하고 내가 예수님에게 감사를 드렸었어야 되는데 라는 그런 마음이 들지 아니하겠습니까? 그 인생의 남은 생애에 어쩌면 또 다른 죄책감 속에서 살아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부르시고 그녀의 자초지종을 들으시고 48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딸아, 내가 잘 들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그러니 이제는 남은 생에 걱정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행복한 인생을 살아라 하고 병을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안함까지 허락하여 주셨다 말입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하신 일이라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 우리의 인생을 보게 됩니다. 한 동네 가버나움에 지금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살고 있는데 12년 전에 그 가정에 이쁜 딸이 출생을 했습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웃음이 만발합니다. 이 아이가 재롱 피우는 것을 온 가족이 보면서 12년 동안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가 이 딸이 병들면서 죽어가게 됩니다. 온 집에 이제는 근심과 슬픔과 비탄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2년 전 바로 그런 시기에 야이로의 집에서 그런 행복이 넘쳐났을 때에 이 여인의 집에는 예기치 아니하게 병이 다가왔습니다. 어떤 노력으로도 고칠 수 없었습니다. 불치의 병이 들면서 그 가정은 12년 전에 어두움의 그늘, 슬픔의 그늘, 사망의 그늘이 그 집을 완전히 사로잡았다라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행복한 인생을 12년 동안 살고 있고 한쪽에서는 12년 동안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한 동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지가 바뀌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12년 만에 이 여인은 이제 이 여인의 생애 가운데 빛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이 아이의, 이 야이로의 가정에는 어둠이 드러지는 이런 인생이 역전되어지는 그러한 환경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은 돌고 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신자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낙심하지 말 이유는 좋은 날도 있고 좋지 않은 날도 있고 인생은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의 여정을 굳굳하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또 우리는 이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이 야이로의 부족한 믿음도 응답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백부장의 믿음과 야이로의 믿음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 오지 마십시오, 말씀만 하셔도 다 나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야이로는 예수님이 분명히 오셔야 됩니다. 오셔서 우리 딸에게 몸에 손을 얹으시고 간절하게 기도해 주셔야 우리 딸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비교하면 비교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야이로의 부탁은 예수님에게 이 무례한 자세, 무례한 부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야이로의 그런 면들을 보지 아니하시고 믿음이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그 마음 속에 있는 그 간절함, 진실함, 그것을 보시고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졌을지라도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딸을 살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좀 무례해도, 우리가 별로 신앙이 깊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주님 앞에 나와 진실하고 간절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혈루증 앓는 여인을 보십시오. 이 여인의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간절함이 그냥 이렇게 만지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의 옷가를 어떻게 잡았다고요? 꽉 잡았다 놓았다 말입니다. 한 번을 잡더라도 정말 마음과 정성과 믿음을 다하여서 꽉 잡았다 놓으니까 그 순간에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단 말입니다. 제가 우리 청파중앙교회에서 12년 목회하면서 좋은 것도 많지만 아쉬운 점이 뭔가 하면 우리 청파중앙교회 성도들에게는 간절함이 별로 없다라는 거. 어떻게 보면 믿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예수님 이렇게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 이 문제는 반드시 예수님 앞에 해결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라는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한번 기도해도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런 간절함이 별로 제 눈에는 보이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응답해 주시면 좋고 응답하시지 않아도 it's okay, 괜찮습니다.
그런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한번 꽉 잡고 놓겠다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시면서.